거야. 그 나는 어떤 생각이냐면, 아, 사람들이 연예인으로 옷을 이렇게 일반인이 잘 안 입고 다니죠. 이런 옷 입고 다니나? 잘 안 입고 다녀요. 난 왜 이렇게 하고 다니냐면 희망을 드리는 거야. 연예인이 좀 되시라고. 오렌지밥 드시고. 난 연예인이라고 생각하고 사는 거예요. 그냥 이렇게 입고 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옷 예쁜 옷 살 빼서 입고 다니시라고 제가 먼저 모델이 돼서 보여드리는 거거든요. 자, 잠깐 이야기 듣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구미에서 온 박연숙입니다.
박연수 화이팅! 예.
저는 솔직히 이렇게 보기에는 되게 건강해 보이죠?
네.
근데 저는 수술을 한 열세 번을 했어요.
오.
안 한 수술 없어요. 막 암부터. 근데 이제 우연찮게 유복순 씨가 자기가 이거 사업을 내는데 나보고 한번 해보지 않겠냐, 도와주지 않겠냐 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오케이 하고서 제가 뭐를 알아야 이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그러니까 화요일 날 대구 사장님네 가가지고 이제 소금물을 솔직히 오 리터를 먹었습니다.
야, 진짜. 저래서 저렇게 많이 빠지는구나. 예, 예, 예.
아니요, 오 리터를 먹고 났는데 집에 가서 체중을 다르니까 이 킬로그램가 늘었어요.
예, 예.
그리고 제가 옛날에 허브라이프를 그걸 먹으면 살이 빠진다. 난 살, 살도 찌지도 않은 상태인데 그걸 먹고 의사 선생님한테 뒤지고 혼났어요.
음.
부종 때문에 제가 우리 신장 쪽이 이렇게 이, 이 신장 쪽이 안 좋다 보니까 부종이 있는 사람이 그걸 먹으면 죽으려고 그걸 먹었냐고. 그래서 뒤지게 혼나고부터 나 이제 물을 잘 많이 안 마시는 편이에요. 솔직히 하루에 오백 밀리리터도 물을 안 먹는데 이거를 그러니까 소금물을 오 리터를 먹고 또 이거를 먹고 또 집에서 가 또 먹고 그러니 아침에 일어나니 막 이렇게 벗어가지고 완전히 뭐 꼭 저기 진짜 이러다 또 큰일 날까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.
그치.
그래서 이제 대구 사장님하고 이제 통화를 했어요. 그랬더니 그래도 내 말 듣고 오늘 하루 육 리터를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우리, 이 오렌지 밥을. 그래가지고 그거를 또 내가 속이 시리고 제가 유경련이 되게 심한데 또 자-, 작년에는 유경련이 안 일어나더라고요. 근데 이걸 먹고 속이 시리다 못해 유경련이 또 일어나서 또 그냥, 그냥 이러고 있다가 이제 물었더니 사탕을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것도 먹는 사탕이 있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이제 급하니까 그걸 먹고 이제 하루를 그 육 리터를 잘 먹고 그 다음 날 우리 집에 최고 바쁜 게 체중계예요.
어.
체중계 딱 올라갔는데 내 눈을 다시 한번 보게 됐어요. 진짜 솔직히 한 사 킬로그램가 거의 빠져 있었어요.
얼마 만에 그러면? 이틀?
아니요, 근데 하, 이틀 만에 했지.
어, 이틀 만에? 예.
예.
뭐 저희 흔한 일이라서.
아마 여기 그거 아마 그 온 거 있을 거예요. 그거 근데 그리고 너무 나도 모르게 놀래가지고 어, 이렇게 살이 이렇게 빠졌나?
네네.
할 정도로 진짜 했어요. 근데 오늘도 내가 몸이 건강이 안 좋다 보니까 지금 화장실을 밤새 다니고 지금도 화장실을 다녀요. 그래도 또 내가 왜 그러냐면 내가 체험을 해봐야 어느 고객한테 내가 친절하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어서 지금 죽기 살기를 하고 있습니다.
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화이팅!
그 여자들의 로망은 날씬하고 예뻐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어, 죽을 때까지 다이어트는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저는 어, 제 주위에 많은 분들한테 이제 다이어트 하는 것도 받고 제가 권하기도 많이 권했는데 어, 제가 저번 달에 처음 왔을 때 그 대구의 원장님 따라온 이유는 보통 다이어트 하려면 어, 금액적으로 비싸잖아요. 제가 아는 주위의 언니들은 보통 한 삼백에서 오백은 삼, 사 개월에 다 드시더라고.
음.
그런데 그게 쉐이크 먹지요, 뭐, 뭐 먹지요, 뭐 먹지요, 먹는 순서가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그런데 그렇게 해서 예뻐지면 좋은데 그거를 평생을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
음.
그래서 저는 여기가 궁금했어요. 도대체 승, <laughs> 대구 원장님이 먹는 것도 많이 먹고 성격도 좋아서 아주 푸근하고 이런 분이 어느 날 보니까 십사 킬로그램를 빼고 한 달 반 만에 십사 킬로그램를 빼니까 도대체 저게 뭐지? 그래서 왔는데 어, 저도 그날은 기적적으로 많이 뺐어요. 왜 그러냐면 저도 이제 이를 악물고 시작했는 거거든요. 그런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고, 어떠한 고통 없이는 일 등도 할 수 없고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걸 저는 알기 때문에 진짜 저도 토하면서 먹었어요. 토하면서 먹었는데 어, 빼고 난 다음에 제가 저도 숫자, 나이 앞수, 앞수, 앞, 앞, 앞자리 숫자가 좀 바뀌고부터는 제 몸에 조금 이상이 오는 거예요. 몸도 붓고 소화도 잘 안 되고. 그래서 체험을 했는데 어, 첫 번째로는 너무 쉽게 빠져요. 쉽게 빠지고 그 다음에 모든 여성들의 제일 고민이 뱃살부터 빠지고요. 그리고 먹는 방법이 어, 말씀하셨듯이 많이 먹으면 된다고 했잖아요. 진짜 이박 삼 일 내가 죽었다 생각하고 많이 먹으면 그렇게 되더라고요. 되는데 저는 급하게 칠 킬로그램를 빼고 집에 와서 어, 먹는 걸 좋아해서 사실은 좀 밥을 먹었어요. <laughs> 밥을 먹었어요. 너무너무 먹고 싶은 게 있어서 먹었는데 그거를 먹고 저는 이 오렌지 밥을 조금 머그잔으로 한 잔 따라서 물만 삼분의 일만 섞어서 먹었어요. 먹고 유산균 먹고. 그런데 어, 키로수가 안 늘더라고요. 제가 급하게 뺐는 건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어, 이상하게 지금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. 내가 계속 먹고는 있는데도 살이 찌지 않고 유지가 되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, 아까 저 박사님 얘기하신 것처럼 이 유산균이 진짜 대박인 것 같고요. 그 유산균 플러스 이 오렌지박 이 두 가지로, 그리고 백오십만 원으로 이박 삼 일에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빼는 데는 진짜 이 대한민국에 없는 것 같습니다.
음.
그래서 어, 앞으로 열심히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. 네, 네, 브이아이피.